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 붉은 여명에 피어나는 꽃처럼. 피날레를 준비해라. 나는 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. 관객들에게도 피해자들에게도. 죽음을 지휘하겠다. 모든 걸 느끼고 싶다. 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. 아, 막이 오르기 전 이 짜릿한 황홀경. 이제 퇴장시켜드리지. 네 아버지의 죽음은 내 공연에 담지 못했어. 네가 그 대역으로 뛰어야겠다. 아, 정말 짜릿한 고통이군. 무대 희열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. 좋은 걸론 부족해. 난 완벽하니까. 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.